뜨신 친구들 안녕. 아, 네. 오늘은 그 대바늘의 기초 삼 탄이죠. 어, 일 탄은 마코 잡기, 이 탄은 겉뜨기. 오늘은 삼 탄 안뜨기를 할 거예요. 안뜨기. 네, 지난번 겉뜨기 영상은 많이 연습하셨죠? 어, 네, 이번에도 역시 코는 미리 잡아놨어요. 코 잡는 게 궁금하시면은 어, 시작 코 잡기, 마코 잡기 영상을 보시면 돼요. 자, 지난번에 겉뜨기 했을 때는 바늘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일단 시작 자세는 안뜨기나 겉뜨기나 똑같아요. 자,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해서 겉으로 찔렀었죠. 겉으로 이렇게 겉으로 찔렀었죠. 안뜨기는 어, 기본적으로는 똑같지만 바늘을 이렇게 안쪽으로 찌르면 돼요. 겉뜨기는 겉으로 찌르니까 겉뜨기, 안뜨기는 내 몸 쪽으로, 몸 쪽으로 안쪽으로 찌르니까 안뜨기. 어, 참 쉽죠? 자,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안쪽에서 잡고 안뜨기로, 안뜨기도 마찬가지로 겉뜨기와 마찬가지로 안뜨기로 찌르고 첫 코를 빼요. 이렇게. 자, 두 번째 코부터 떠볼게요. 안뜨기를 이렇게 안뜨기로 찌르고요. 바늘을 타고 스무스하게 들어가서 찌르고, 안뜨기도 요렇게 감고 빼고, 안뜨기로 찌르고, 안뜨기를 참고로 안뜨기도 이렇게 찌른 다음에 바, 겉뜨기랑 감는 방향은 똑같아요. 이렇게 바깥으로 돌죠. 어, 이렇게 감으시는 분도 종종 있지만은 요렇게 겉뜨기든 안뜨기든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감는다. 어, 감아서 뜨세요. 안뜨기 감고, 어, 안쪽으로 찌르고, 어, 감, 감아, 감는 거 이렇게 최대한 잘 보이게, 어, 천천히 감아 볼게요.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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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감고 빼고, 겉뜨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늘이 안쪽으로 찌르고 그대로 나오는 것 뿐이에요. 바늘은 이렇게 찌르고 그대로 나오는 거죠. 바늘은 찌르고 그대로 나오는 거. 바늘은 찌르고 그대로 나오는 건데 이 위쪽으로 실이 하나, 어, 실이 하나 걸린 상태로 이렇게 바늘을 찌르고 요렇게 실을 감은 상태로 이렇게 또 바늘 아래로 이렇게 빼는 거죠. 안뜨기. 찌르고 감고, 이거 역시 빼는 거를 또 초보자분들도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이렇게. 그게 아니고 바늘을 천천히 빼면 돼요. 겉뜨기든 안뜨기든 천천히 뒤로 밀면서 바늘 아래로 약간 T 모양 같죠? 요런 식으로 지나간다고 생각하면은 조금 더 이해가 어, 될지도 모르겠네요. 찌르고 감고 빼고 찌르고 어, 감고 빼고 찌르고 마지막 코까지 똑같이 찌르고 어, 감고 빼고. 짜잔. 자, 이렇게까지 다 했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 마찬가지로 뒤집어야겠죠? 코가 잡혀있는 바늘을 왼손에 잡고 음, 비어있는 바늘을 오른손, 이렇게 해서 이제 또 똑같이 시작하시면 돼요. 첫 코는 안뜨기로 빼고, 안뜨기로 이렇게 살짝 안뜨기 안쪽으로 찔러서 빼고, 두 번째 코부터 이렇게 찌르고 어, 감고 빼고 찌르고 감고, 어, 이렇게 하니까 좀 더 보이는구나. 빼고 찌르고, 이 각도에서는 감고 빼고 찌르고 감고 빼고, 요렇게 찌르고 이렇게 손이 바깥쪽으로 돌면서 감고 빼고, 마치 훅 펀치를 날리듯이 찌르고 이렇게 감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훅을 요렇게 때리지 않잖아요. 어. 찌르고 감고 빼고 찌르고 감고 빼고 찌르고 감고 빼고. 그러면 또다시 뒤집어서 음, 찌르고 빼고, 그리고 두 번째 코부터 찌르고, 어, 여기 실이 올라왔네. 찌르고 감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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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감고 빼고. 자, 자 보시면은 지금 겉뜨기 했을 때랑 뭔가 비슷하죠? 어, 세 번 정도 왕복했는데 겉뜨기 했을 때처럼 이런 모양이 나오잖아요. 음. 이게 겉뜨기든 안뜨기든 둘 중에 한 가지만 계속 반복을 하시면은 어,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뿌띠 목도리처럼 라면뜨기처럼 이 모양이 나와요. 네, 잘못된 게 아니고 겉뜨기든 안뜨기든 둘 중에 한 가지만 계속 반복하시면은 이 모양이 나오는데 어, 주로 겉뜨기가 편하기 때문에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안뜨기로 하지 않는 이상은 겉뜨기로 해서 가터 무늬를 뜨죠. 음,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서 이번에, 이번 시간에는 안뜨기를 배워봤고요. 네, 겉뜨기랑 안뜨기가 이제 기초가 튼튼하면은 대바늘은 또 이제 앞으로 나가기가 쉬우니까 어, 이전 영상 보시고 코잡기, 겉뜨기, 안뜨기를 어, 많이 연습해 보세요. 네, 그러면 이제 안뜨기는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네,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뜨신 친구들 앙형, 앙형.